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6월 1일 장마감 이후에 이제 전체적인 시장이 어떻게 진행되었나 종목별로 여러분들에게 대응 전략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하는 주식은 거의 대부분 이제 수급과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런 부분을 좀 잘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지금 처음 이제 썸네일을 보고 처음 제 이 유튜브를 시청하게 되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제가 올려드렸던 이런 것들을 좀 잘 보십시오. 상한가가 한 달에 20개씩 나왔다라는 거요. 안에 다 있습니다. 시간의 상한가든 장중 상한가든. 제가 오늘 드리면 다음날 나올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이 다 진행이 되었고, 이번 주에도 제가 이제 일주일에 종목들을 드리잖아. 그죠? 이번 주에 드렸던 것도 아이크래프트 상한가 나왔고, 이수페타시스도 엄청난 상승이었고, 오늘 백광산업도 대단했죠. 그죠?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이 안에 다 있기 때문에 매일 여러분들께서 제 유튜브를 활용하시면은 아마 좋은 결과가 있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기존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을, 그죠? 잘 다듬어서, 그죠? 여러분들이 수급에 대한 이해도를 좀 많이 높여줘서 저희들이 지금 하고 있는 1,000만 원으로 3년 안에 30억을 만드는 그 프로젝트에 같이 동참하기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거니까 학습 효과를 좀 높이시고, 그죠? 제 말을 <laughs> 잘 듣고 하시면은 반드시 승산이 있습니다. 좀 빨리 이제 좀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데일리온 유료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아침에, 자, 지금 아침에 이제 첫 번째로 올려드렸던 게 뭐냐면은, 이 6월 시장 월봉이 결정된다. 그죠? LG전자, 뭐 엔비디아 관련해서 요 이제 답변을 해놨고요. 대응 전략. 두 번째 이제 지금 보면은, 유라테크 오늘 제가 아침에 전기차 충전 관련한 종목들이 움직인다고 했잖아. 그죠? 그거 지금 이제 올라가고 있고, 지금 세 번째가 뭐냐면은 오늘 이제 금양 보유자들 어떻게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이 2차 전지에 대한 부분들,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까지 합쳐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금양이라는 종목은 누구나 다 작전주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이 주가가 세력들이 떠날 때는 절대 5일선을 깨지 않고 그 마지노선이 얼마냐면은 21선입니다. 절대 깨지 않습니다. 그들이 떠나지 않을 때는. 그러나 그들이 떠날 때는 과감하게 이렇게 밀려버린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은 어떻느냐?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뭐 재료가 나왔다라고 하지만은 그 뭐 공장 짓는다는 거 불확실한 그런 어떤 거에서 그걸 해줬지만은 반응을 합니까?
반응을 안 하지요. 결국 이 얘기는 뭐냐면은 여기서 세력들의 어떤 손바뀜이 있거나, 그죠? 그렇지 않고서는 이 종목은 좀 한동안 여러분들이 꿈을 꿀 수 있는 종목은 아니다라는 거. 그럼 예를 들어서 누군가가 혜성처럼 나타나서 세력이 다시 저기서 4만 원에 매집을 해가지고, 그죠? 그 9만 원에서 4만 원대 가 있으니까 반토막 난 저 종목을 엄청 매집을 해가지고 막 뭡니까? 덕세같이 막 이렇게 당겨주지 않는 한은 지금 금양은 어떤 재료에도 움직이기가 힘이 듭니다. 그걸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보통 이렇게 이런 종목들 얘기하면 자기 종목 뭡니까? 종목을 자기 자식처럼 생각해서 막 기분 나쁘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좀 객관성을 갖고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금양이나 이런 종목을 보유하신 분은 뭐냐면은 나는 무조건 기다리겠다. 그죠? 그는 유형 첫 번째 하고, 아니다. 나는 여기서 손실을 많이 받지만 이 금액을 내가 회수해도 손실이, 그죠? 뭐 500이든 1000만 원이든 손실이 났다 하더라도 이 금액을 가지고 내가 500만 원, 1000만 원 벌 수 있다 하면은 과감하게 그런 결정을 누가 해야 되느냐? 본인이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저는 뭐냐? 여러분들이 그런 상처를 입고 저한테 오시면은 충분히 저는 그 정도의 금액은 투자 금액만 있다면은 복구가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이 금양이라는 부분은 지금은 당장 못 갑니다. 아시겠죠? 그죠? 그리고 이런 종목들은 그룹을 형성해서 움직였기 때문에 2차 전지가 전부 다 조정을 보고 차트가 저런 형태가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얘들은 지금 현재 충분한 가격 조정은 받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은 고점 대비 50%를 지금 받고 있으니까. 그러나 아직까지도 그 50%가 저점인지는 아무도 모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 저점을 형성하고 난 다음에 기간 조정이 필요하거든요. 이 기간이 충분한 가격 조정, 파동이 나온 종목은 충분한 가격 조정, 충분한 기간 조정이 있어야만 다시 터닝 포인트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바로 V곡으로 팍팍팍 이렇게 가는 거는 그거는 정말 꿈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금양 그리고 에코프로 똑같습니다. 제가 에코프로의 마지노선은 뭐라고 했죠? 여기 121선 이평선입니다. 실질적으로는 21선도 깼기 때문에 이 금양처럼, 그죠? 금양도 보십시오. 여기서 지지하는 듯 하면서 올렸다. 제가 이건 뭡니까? 마지막 파는 기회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이때도 뭡니까? 재료 좋은 호재 공시가 나오면서 이렇게 만들었을 때 이거는 파는 거니까 빨리 팔아야 된다. 그죠? 팔고 나니까 어때요? 요소 딱 떨어지니까 이렇게 돼버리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 똑같습니다. 절대 이 라인을 깨면 안 됩니다. 이 라인이 딱 떨어지는 라인에서는 여러분들께서 이런 라인에서 매수를 해서 이렇게 더 가기를 원하고 매수를 하셨다면 이 선은 반드시 지켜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만약에 딱 깨지면은 금양처럼 뚝뚝뚝 30만 원까지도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지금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기술적 흐름을 칼같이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이거 그냥 놔두고 어디 뭐 저 돌아다니고 이러면 안 됩니다. 이 에코프로 지금 현재는 그렇다라는 겁니다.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을 요 라인에서 매수하신 분, 지금 이런 데서 매수하신 분은 어떻습니까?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잖아, 그죠? 지금 뭐 70만원, 80만원 사가지고 지금 뭐 100주만 사도 2천만원 넘게 손실 났는데 뭐 여기서 어떻게 해결을 하겠습니까? 나중에 뭐 더 떨어진다고 한들, 뭐 제가 그렇게 하라고 한들 하겠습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요 라인에서 하신 분들은 반드시 철저하게 지금 이 대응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부분을 저는 이제 간곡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주식이라는 거는 한없이 가는 것도 아니고 한없이 빠지는 것도 아니고, 그죠? 또 여러분들 뭐 나는 뭐 무조건 뭐 30만 원, 20만 원 가도 막 무조건 기다린다. 그러면 저는 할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 주식이라는 거는 방법은 여러 가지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가 80만 원에 샀다. 그죠? 그러면 20만 원, 30만 원 간데 내가 위에서 100주 샀지만 밑에서 뭡니까? 뭐 500주 정도 때릴 수 있다. 이러면은 뭐 제가 할 말이 없지만은 그런 자금여력이 있다면, 그렇지 않았을 때는 여러분들께서 한 번쯤, 그죠? 생각해보는 그런 전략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고 다음 코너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